궁금한 거 있는데 저 폭탄 한 5번 돌렸거든요? 왜 안 터지죠?
아니 그렇죠. 저도 그럴 때 있어요.
나도 그럴 때 있어요.
몇 개 먹힐 때가 있어.
기분 탓.
임투제시 내가 거야.
새로 들어온 사람 없죠?
나 보안관이라서.
뒤졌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laughs> 호호호호호. 폭탄 개꿀띠. 아. <laughs> 어머, 폭탄 안 터져?
이거 시체 뭐야? 사물함 아니 세탁실.
저
주무관님 올라오시던데?
저 폭탄 15초인데 제가 처음 받았던 것 같은데 느낌상 흰님이에요.
저요?
느낌상 <laughs> 네, 흰님이 날 주고 간 것 같아.
저 아니에요. 저 칼직이에요.
어?
이거 님들.
네, 지금
그 한마디 해도 될까요? 11?
네.
말씀하세요.
그 112 벽 뚫어서 이렇게 봤는데 니체님이 써시고 그 폭탄 그 오리끼리 돌린 것 같아요. 그 니체님 방금 T자 왼쪽에서 올라오셨는데 그 골동품 보관실 쪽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나오는 거 봤거든요, 제가. 근데 시체를 못 봤다?
어?
잠깐만요. 파스꾼 하나 있어요.
아니에요.
파스꾼 뭐죠?
네, 파스꾼도 건드려서 나왔는데 저 나올 때까지 할린님 살아계셨거든요. 그때 니체는 이미 실험실 쪽에 있었고 니체님이 썬 건 아니에요.
그리고 김바보 할 말 있는데 니체님이 저기 그 어디냐?
아, 그래요?
실험실 저기 촛불 켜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니체님이랑 니체님한테 폭탄이 있으셔가지고 니체님 폭탄 있다 하면서 달려 내려왔는데 니체님 타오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쪽으로 그 시체 올리기 한 5초 전에 주무관님이 올라오셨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응.
네, 저 시체 올리기? 한 5초는 아니고 더 됐어요.
네, 그쯤에 올라오시긴 했는데 아무도 내려간 사람이 없으니까.
채팅으로 쳤고요.
네, 임프제님이 저기 독박이긴 하거든요.
충분히 의심할 수 있다.
저기 사무라
주무관님 달죠?
누구 달자고요?
주무관님이요.
근데 이거 일단 바로 달기 전에
왜 달아요?
달자는 건 아니에요.
바로 달지 말고.
주무관님
의심스럽긴 해요.
그냥 의심만.
네.
콩이라도.
주무세요.
아니.
<laughs> 아, 재밌다.
와.
어?
건너뛰기 할게요.
근데 이렇게 스무스하게 니체님이 의심된다고 했더니 흰님은 넘어가는 거예요?
직공,
왜 인프제님이랑 112님 그냥 넘어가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맞아.
인프제님 얘기 말고 저는 주무관님
칼직이라니까요? 저랑 맞추러 와요, 칼.
제 말 안 들리세요?
얘기만 하는 거고 흰님한테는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주무관 씨 말씀하세요.
제 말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채팅으로 아까 동선 쳤잖아요.
그래요?
네, 쳤어요.
네네. 그리고 저는 시체가 5초 전이라고 했나요? 한참 전에 올라갔어요. 저 지금 보일러실 위에요.
시체 방금 생긴 거예요. 생긴 거고.
일단 뭐 아니 근데 충분히 킬동선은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의심 정도 아직.
네네.
그리고 제가 흰님을 커버치는 게 아니라 그 흰님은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애매. 네, 칼직 재단으로 칼 맞추러 가시고요.
김바보님이랑 니체님 다 될 텐데.
그리고 저랑 바보님이 파카님은 거의 동선이 완전 겹쳐가지고.
일단 뭐 칼 맞춰라.
예, 압니다.
일단 이건 건띠 하죠. 애매한 것 같은데.
그렇게 넘어갈게요.
건띠하고.
네, 건너뛰기 하죠.
아, 그리고 파스쿤 지금 폭탄 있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어?
네, 열심히 도망치겠습니다.
어, 뭐야, 나 왜 달렸어?
칼직 재단 맞추러 가요.
나 왜 찍혔어?
칼직 재단 맞추러 가.
눈쌈님 그거 인기 투표예요.
확인요. 어. 어, 뭐야, 폭탄 터졌어. 그
아마도 파스코님이 죽었죠?
아. 아, 나.
근데 왜 다?
나 여기 미션인데. 별. 아, 늙어가지고 피지컬 너무 딸려.
잠깐만.
폭탄이 뭐요?
사람 개 많아.
아니. 어? 나는
도서관 시체인데 여기 혹시 그거 있나요? 죽이면은 죽인 색깔 바뀌는 거?
신도범?
그거 있긴 해요.
아, 제가 주황색을 <laughs> 봐가지고 주변에 아무도 못 봤거든요.
어이구.
잠깐 도서관 시체 어디쯤에 있어 시체?
거의 정.
안개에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제가 그 도망가는 걸 봤는데 주황색이다 하고 봤는데 시체가 주황색이어서.
그래. 아, 근데 이거 시체 언제 생겼는지 모르죠? 일단은
방금 생겼어요. 써는 걸 눕혀져 있고 이제 달려가는 거 봤어요.
썰고 신도범 당했대요.
아, 오케이. 그러면 태제가 애매하네.
아.
난 거기다 두고 와서 좀 된 줄 알았지.
그러면 오리털 파카님이었나? 그 저랑 T자에서 만나신 분 누구였지? 눈쌈님 안 되고, 응.
저랑 인프제랑 김바보님인가? 맞아요?
그 실험실
아, 저는 희생의 재단에 있었어요.
풋사관님 풋사관님
그쪽에.
잠깐만,
계셨고요. 저 있었고요.
근데 저 그러면 한 분 질문, 네, 태진님하고 주무관님을 질문. 태진님은 제가 나올 때까지 관에 계셨고요. 주무관님은 제가 그 창고에서 창고 거길에서 강당으로 쭉 가는 거 봤는데 나오는 거 일단 두 분 같아가지고 혹시 두 분이서 같이 보신 거 뭐 있는지 루트랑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네.
저는 강당에서 풋사관님 위로 올라가시는 거 보고 창고 왔거든요, 왼쪽으로 해서.
주무관님부터.
아, 던전.
저는 강당에서 빗자루 쓸고 그거 동그란 거 하고 있었어요.
던전으로 가셨-
오리털 파카님이 흰님이랑 있었다고 하셨나요?
아니, 제가 오리털 파카님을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서.
보일러실에
그 눈썹일걸요, 눈썹.
눈쌈.
그러면
포키님은 보신 분 없나요?
그 포키님은 저한테 폭탄 받고 죽으셨어요.
오케이.
아.
아.
그러네, 살아계시네.
오리털 파카님 동선 한번 들어보죠.
살아있네. 아, 근데 지금 안 되는 게 푸사가 파스쿤, 오리터 파카, 인프제, 눈썹, 희신데 세 명이 알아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저 된다니까요.
어? 오리털 파카님 왜 배제예요?
아. 오리터 파카가 있지 않았어요? 왼쪽에?
아.
보일러실 위에 있는데요?
어?
네, 아닌데요?
아, 그럼 오리터 파카 말고요. 그 실험실로 잘못 들었어.
지금 동선 안 나온 게 파카님 한 분이거든요?
그래요? 나는 뭘 들은 거지?
근데 보일러실 위에 혼자 있는데?
근데 동선을 들어도 오리 동선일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오리 동선이면 달아야죠.
아, 그러니까 오리 동선인데 오리끼리 이제 짠 걸 수도 있어가지고 그걸 잘
링크를.
네네.
모르는 거고. 네네네.
근데 오리 링크라고 하기에는
그리고 저는 그 칼직 니체님하고 맞추셨나 흰님이?
네.
그래가지고 그 맞추시는 거 보고서 그때 바로 들어갔어요. 진짜 대단해.
아, 근데 헤어지자마자 죽어버렸네.
그러면 근데 지금 링크가 안 따진 게 그럼 주무관님이랑 태재님하고 한님?
저 강당
근데 이렇게 되면 주무관님이 의심 2stack이라.
바보님도 링크는 없잖아요.
네, 링크는 없어요.
네. 나나님 자작일 수도 있는 거고.
아버님.
그러게요.
자작 아니에요.
아니라고 하겠죠.
<laughs>
음.
소신 투표하죠 그냥.
네, 소신대로 합시다.
네.
이게 그 보일러실이라고 말하는 파카님이 너무 의심스러운데?
아, 어렵다.
난 왜 뽑혔지?
와, 이거.
달렸다고?
아, 대박.
아, 주무관님이 달렸네.
과연?
오리가 아니면 곤란해지는데.
이게
음.
나이스.
와!
내가 잘 봤어.
와.
내가 봤어.
어. 어.
뭐야? 아, 눈쌈님이구나.
불 켜요, 불 켜요.
아,
저 불 켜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불 켜줘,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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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있구나. 오리토팔카님 실험실에서 나왔고, 눈쌈님
태재님 나간 거죠?
난 여기 떨어져 있었음.
밑에서 위로 올라왔고, 태재님이 마지막으로 왔고.
어, 어, 뭐야? 어, 폭탄 돈다.
아, 폭탄이나 보다.
나 떨어져 있었음.
아, 도망가, 도망가.
나 떨어져 있었음.
어, 나도
이거,
나도
떨어져 있었어.
이거 풋사가 아니, 이거 풋사가.
떨어졌는데? 아니, 난 떨어졌잖아. 왜 이래?
아, 개무서워. 아!
근데 비빈 사람이 태재님도 비볐고,
잠시만, 여기 불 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해야 돼요.
불 켜줘. 나 불 잘 못 켜.
오, 불 켜졌다.
불 켜줘.
떨어져 봐, 좀. 떨어져 봐.
이거 잠시만, 이거.
<laughs>
어,
아, 빡하니 왜 이렇게 붙어? 저리 가요. 아, 저리 가요. 저리 가.
어?
어, 어.
비둘기인가? 자꾸 그렇게 비비고 다니면 썰 거야, 파카님.
아우, 씨.
뭐라고 한 거야? 지금 어이없네.
어, 뭐야?
어... 저까지 5명 남았네요. 아까 실험실에 안 계셨던 분 누구시죠?
우리 또 바꿔.
파카님.
제가 조금 늦게 왔는데?
아니야, 파카님 있었어요.
맞음, 맞음.
있었는데 그 불 켜는 곳이면
다 있었어,
마지막으로 왔죠.
조금 늦게 왔는데?
우리.
그때
있었어.
우리 다 있었는데 파카가 좀 제일 늦게 왔어.
풋사가님, 눈쌈이, 흰님 다 계셨죠? 그 혹시 네 분 중에
제일 마지막에 온 건 태재님이었어요.
그래요? 근데 죽었잖아.
아니요, 태재님이 죽어 있었고 그 폭탄 돌 때 오른쪽으로 가신 분들 누구세요?
네. 우리 셋이 여기 풋사가 힛 눈싸움.
저랑 눈쌈님 풋사가.
눈썹이 푸사가.
그럼 파카님 달면 됩니다.
네?
위치는 던전이고요. 그 나나님이 저한테 폭탄 맞고 죽으셨는데 나나님은 T자에 계셨거든요. 처음에 나나님은 동선이 안 되고 아래 동선 되는 게 파카님밖에 없네요. 수고하십시오.
처음에 폭탄 소리 들려서 던전에서 이제 그 창고 갔다가 강당 갔다가 독서실 갔는데.
네, 태세님이랑 같이 내려가셨죠?
모르죠? 불 꺼져 있는데 저 먼저 내려갔는데 폭탄 소리 때문에.
같이 내려가셨어요.
어? 그걸 어떻게
이거 자작 아니야? 잠시만, 무서운데?
아, 왜냐면 폭탄 돌 때 태세님이 살아있었거든.
모르겠다. 나 힙밖에 못 믿어.
제일 빨리 갔는데 나는?
응.
그러니까 폭탄 돌 때 태세님이 살아 있었고 폭탄 돈 이후에 서로 흩어지면서 죽인 거거든요. 근데 풋사가님, 눈싸님, 흰님 셋이 같이 있었다면서요.
맞아요.
응.
응.
그리고 저랑 나나님이 T자에서 만나가지고 제가 나나님한테 15초를 그러니까 15초를 제가 받아서 나나님한테 넘겼고.
아.
파카님 도서실 어디로 왔다고요?
아니 그럼 창고 갔다가 맨 처음에 폭탄 울려서 던전에서 창고 갔다가 그 다음에 강당 갔다가
아니야, 저 사람 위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 왼쪽 문으로 들어왔잖아.
아 왼쪽에서 나왔었나?
그러니까 문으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일단 창고 갔다가 독서실로 갔었는데.
그러니까.
자, 지금 오리가 동선이 들통이 나서 지금 갈팡질팡하는 모습인데 그냥 달면 됩니다.
아니 직공도 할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조관
해보세요. 네, 어림도 없습니다.
조관 뭐야 <laughs> 조관이라니까.
선생님, 조과는 너무 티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뭐지 직업?
조과는 너무 티나잖아요, 선생님.
<laughs>
와우.
아이고, 자살했다.
아, 되게 무서워.
<laughs>
그 와중에 누가 파스쿠
네, 사실 저는
저거는
잘하는데?
장의사였습니다.
끝났나?
우리 같은 오리나
잠깐만. 펠리컨 남았나?
맞겠는데?
어?
펠리컨이 있나?
야, 개오반데?
남았네. 와!
이거 개오반데?
어,
잠깐만, 이러면
아, 나 좀 무서운데? 다 절로 가봐.
종 쳐야 돼? 이거 종 치면 뭐해? 어떻게? 아니 그럼 아까 폭탄이잖아.
근데 이거 미션도 안 돼, 어차피.
폭탄. 아니 이거 흰, 아니 잠깐 흰 칼직이고.
아,
잠깐 아까 풋사가님이 아까 같이 있지 않았어? 풋사가님이 그 파수꾼님이랑 가까이 있지 않았어?
어?
에, 뭐 이거 그냥 일단 뭐 종 안 쳐도 쳐도 이거 어떻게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쳤어요. 나는 다 무서워, 지금. 다 무서워.
잠깐 우리 아까 아니 우리 불 켤 때 다 같이 멀리 떨어져
예, 직공 들어보죠.
응, 응, 응.
있었잖아요. 그쵸?
그지?
아 몰라.
그때 15초 받은 게 누군데? 파스쿠님?
파수꾼이 15초를 받았고요.
파수꾼. 그 난 멀리 있었어.
불 켜지던 순간에 풋사가님, 눈쌈님 붙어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나 오른쪽에 떨어져 있었잖아. 근데 되게
근데 그러면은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아니 파수꾼한테 붙어 있었다고 내가?
그러니까 그거는
네.
불 켤 때요.
근데 우리 불 켜지기 전에 째깍째깍해서 도망갔는데?
아니에요. 켜지고 난 다음이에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닌데?
켜지기 전에 받아서 켜지고 난 다음에 울린 거예요.
어?
혀지가 난 다음에 맞긴 맞아요.
불은 내가 킴. 불은 내가 켜고 오른쪽으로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두 분 직공 해보세요.
아, 그랬어? 우리 독서실도 불 켜지 않았어?
사실은 모르겠고. 풋사가님이랑 눈쌈님 서로 직공 해보시죠.
나 기억이 지금 섞인 건가?
그 신호 좀 줄래요? 321? 뭐 채팅으로 하면 되나?
아, 오케이.
제가 할게요.
어, 뭐야, 잠깐만.
제가 할게요 그냥.
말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요. 나도 해야 돼?
비둘기? 여기서 갑자기 비둘기가 나온다고?
나 그 자주 안 보였잖아요. 내가 무서워서 그 숨어 있었.
정지. 정지. 눈쌈이 초능력자라고요?
네.
아까 포키님이 저한테 폭탄 맞고 죽으셨는데 포키님이 초능력자였거든요?
네. 그건 제가 초능력자인데요?
파스코님은 뭐예요, 지금?
저는 장의사고요.
지금 사보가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잖아요.
뭐
포키님이 쇼킹 친 것 같은데? 펠리컨 아니에요? 포키님? 아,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할 말이 없는데?
근데 사보가 안 난다고 하기에는 아까 불도 꺼졌었고 꺼진 다음부터는 사보 시간이 안 되잖아요.
아, 불이 꺼지고, 아, 그렇네.
그러니까 그거는 의미가 없고 문제는 제 입장에서 포키님이랑 눈싸님이 맛지기란 사실이에요.
아, 그렇네요. 어. 근데
저는 그냥 더러운 비둘기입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진짜 숨어만 있었는데 갑자기 아 진짜.
네, 저는 그렇게 믿고 투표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풋사가님이 어쨌든 의심된다 이 정도? 왜냐면 아까 파스쿠님이랑 같이 있었을 때 폭탄이 어쨌든 돌았으니까. 난 몰라.
아니 그렇게 치면 다 했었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소신껏 하죠.
아니, 거리를 많이 두고 있었어가지고 사실상. 아, 나야?
건띠가 있네요?
와.
왜 있지?
폭탄. 어, 뭐야?
펠리컨이 있어요.
아, 펠리컨 있었어?
건너뛰기 하시.
아, 나
네.
저 잠시 밥 가지고 올게요.
<laughs> 건너뛰기 하나 나온 게 펠리컨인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아, 건너뛰기 할걸.
그걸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아, 생각을 못했어. 헐.
원래 오리 걸렸을 때는 건너뛰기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펠리컨 때문에.
아, 그래요? 아, 몰라. 생각을 못했어. 헐, 레전드네.
괜찮아요. 뭐 아줌마 피지컬 이긴 거죠.
이거 뭘로 해야 될까? 아.
어? 어?
어, 뭐야? 어, 이 사람 뭐야?
어, 끝났다.
자경이야? 흰님 자경 아직도 칼 안 쓰고 있었어?
어. 근데 흰님이 저
자경도 아니,
아이고, 끝났네요.
썰었어.
잘못
파스쿠님 뭐야?
파스코님
자경도 아니에요?
썰었네.
썰었어.
잘못 썰었네.
아이고,
끝났네요.
그리고 어차피 끝났는데. 아, 파스쿠님 아니었어?
아, 흰님.
더러운 펠리칸이었다.
장의사라고 했잖아요, 파스쿠님이.
아, 진짜 더러운 펠리칸 쏘다가.
아니, 흰님, 저 오리 2명 잡았잖아요!
아, 아니, 펠리컨이면 충분히 그럴 수
장의사라고 아까 밝혔는데.
어이구, 어이구.
있지.
아, 그렇네.
펠리컨이면 오리가 살아있는 게 이득이죠.
아, 너
아니지, 이제 죽여야지.
아니죠.
내가 어쩔 수 없어서 보이면 썰어야 돼.
여러분 제가 시민승 말고 펠리칸승 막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감사하십시오. 아시겠어요?
아, 아깝다.
저 한 턴만
아,
아, 미안해.
가요.
어쨌든 내 국밥을 말았네.
펠리칸승이 좀 지렸네?